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골렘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리플코인과 비트코인이 지금 힘없이 부진한 횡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수급이 대형 코인으로 몰리지 않으면서 알트코인들, 즉 골렘코인처럼 시가총액이 작은 코인들 위주로 급등락이 주기적으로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하락 턴을 마무리하는 단계에서의 또다시 수급이 들어오는 지점에서는 다시 한번 단기 추세 상단까지 플러스 15%에서 약 20% 정도 되는 단타 수익을 우리가 노려볼 수 있으니 금요일 조정 구간 눌림목에서 지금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그리고 언제 돈이 들어오는지 언제 시세가 들어오는지를 체크해서 고가에 우리가 수익을 챙겨보자라는 관점에서의 영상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렘코인 보유자분들과 그리고 골렘코인 수익 챙겼는데 다시 한번 빠졌으니까 눌림목에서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보내드리고 있냐면, 자, 오늘의 코인 단타 추천 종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8월 7일 월요일에는 제가 헤데라 코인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73원에 플러스 11% 수익 실현을 목표로 이제 진입을 공고 드렸는데요. 자, 헤데라 코인의 차트를 잠시 보면은, 자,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자리에 눌림 가격에서 공략 후에 다시 돈 들어오면서 얼마까지? 85원까지 플러스 약 15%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수익 많이 내가지고 또 그 후속주로 공략한 코인이, 자, 8월 9일 수요일에 코박 토큰을 제가 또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코박 토큰 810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고 910원 10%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는데, 자, 코박 토큰 우리 810원 추천드렸던, 자, 수요일에 잡았던 우리 수요일인가요? 자, 8월 9일, 네, 수요일 맞네요. 자, 수요일에 잡았던 우리 코박 토큰, 자, 8월 9일이면 이때죠. 자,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캔들의 눌림목을 안 깨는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때 큰 시세가 나올 수 있으니 미리미리 저점에 물량을 잡아놔야 됩니다. 자, 누군가가 가격을 들어 올렸는데 그 시세를 다시 리셋한 자리에서는 저는 이제 매수 기회다라고 봤고, 그래서 810원에 추천드렸던 코박 토큰이 하루 정도 매수 기회를 충분히 주고, 그리고 나서 목표가 달성, 그리고 1010원까지 800원 대비 대략 20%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게 됩니다. 5천만 원 투자를 진행을 했다면 20% 한 번 매매 1,000만 원 정도 투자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요. 2천만 원 투자를 진행했다면 20% 약 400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최소 월 1,000에서 3,000 이상 단타 수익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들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빠르게 여러분들 계좌 복구하고 계속해서 단타 수익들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8월 5일 토요일에도 제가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을 85원에 추천을 드려서 플러스 15% 수익을 목표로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 드렸는데요. 자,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 경우에도 자, 8월 5일 자, 이때 지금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그리고 강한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15% 목표가 달성, 그리고 다시 돈 들어온 자리까지 뺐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플러스 15%, 15% 시세가 좀 분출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5%, 15% 이제 상승이 이제 나오게 된 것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센티넬 프로토콜이 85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면 이 자리가 또 매수 타점으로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좀 단기적으로 플러스 10%에서 20% 정도 좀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고 싶고, 이걸 한 달에 10번 딱 성공해서 플러스 한 달 동안 100%에서 200% 정도, 한 달에 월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물려있는 종목들에 대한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그리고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 호재, 그리고 일정들 체크한 부분들을 활용해서 전략 세우는 방법, 그리고 한 달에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단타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매수매도 타점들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문자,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들 같이 매매하시고 소통방에도 꼭 미리미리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우리 골렘코인 같은 경우는 자, 요 자리 285원 가격을 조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285원 가격대를 이제 저항받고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지금 상승하락 한 번, 상승하락 두 번, 상승하락 세 번째 상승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 자리 안 깨고 반등하면 다시 한번 네 번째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우리가 손절가는 있어야 되니 밑으로 260원과 그리고 270원 가격대 마지노선 잡고 요 정도 가격을 자, 과거에 돈 들어오기 전에 눌림목 가격을 저는 기준 잡고요. 자, 요 가격을 깨지 않을 경우 285원 부근에서는 여기서 반등, 여기서 반등, 여기서 반등이 들어올 거라 예상하면서 1차 매수 진행하시고 예상대로 올라간다면 단기 상방 어디까지? 330에서 350까지 목표가 대응하면서 플러스 10%에서 20% 정도 투자 수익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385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는데 조금 더 빠진다, 예상보다 더 빠진다. 근데 거래량이 없이 빠지면 과거에 대량 거래 터지면서 시세 분출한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강한 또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거다에 베팅해서 이 자리에서 1차 매수, 그리고 260원 마지노선 잡고 270원 부근까지 빠지는 과정에서 1차 매수, 2차 매수 진행 후에 평단가를 낮춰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다시 한번 단기 목표가 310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310원을 다시 돌파하는데 성공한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350에서 330원 가격대, 이 저항대까지의 1차, 2차 목표가 대응 진행하시면서 투자 수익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골렘코인의 분봉상 그리고 시간 분봉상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대량 거래 터졌던 캔들의 눌림에서 다시 한번 시세 분출하고 또 대량 거래 터졌던 캔들의 눌림목에서는 추가 상승을 여러분들이 예상하면서 미친 듯이 저점 매수로 물량을 확보해 가시기 좋은 자리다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이 추세 상단까지 시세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330, 350원 구간 돌파부 확인하면서 이 추세 상단에서 꺾이는 지점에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하고, 그리고 나서 눌렀다 반등하면 대공략 관점으로 여러분들 저점 매수 기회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골렘코인에 대한 간단한 우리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점검을 해봤는데요. 자, 그동안 우상향 추세가 정직하게 좀 이어져 나가고 있었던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자리를 안 깰 경우에는 한 번 더 10%, 15%, 20% 정도의 수익을 목표로 저점 매수 기회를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자서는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전략을 세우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골렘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매도 전략들 카톡방에서 업데이트하면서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45% 정도 폭등을 노려본 캐리 프로토콜 코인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돌파 자리에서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50%, 100%씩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또 8월달, 9월달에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달에 50%에서 100% 정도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디서 이렇게 주요 매물대를 뚫어내는 돌파 자리에서의 50% 100% 폭등, 혹은 과거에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안전하게 50%에서 100% 가까운 대폭발의 시세를 같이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캐리 프로토콜 코인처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은 돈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돈 들어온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선별해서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자리에서 반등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나도 50% 100% 정도 폭등 시세를 빠르게 수익을 챙겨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한 달에 최소 1,000에서 3천만 원 이상의 투자 수익을 한 달 안에 여러분들 만들어가는 전략 도전하고 실제 수익 실현 꾸준하게 챙겨 나가시면서 계좌 수익, 계좌 승진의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